안녕하세요, 여러분. 되게 오랜만인데요. 제가 저번 주에 한번 건너뛰었더니 네, 연습을 못했어요, 저번 주에. 그리고 이 주 쉰 다음에 과연 그 죽음의 볼파르트 사십이 번이 좀 나아졌을까 해서 다시 해봤거든요. 근데 진짜 조금 나아졌는데 어떻게 박치일 수가 있죠, 사람이? 사십이 번. 저 머리 많이 길렀어요. 사십, 사십이 번. 네, 그러니까 진짜 어떻게 사람이 박치일 수가 있죠? 너무 화가 나가지고 일단 해볼게요.
응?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박칠 수가 있죠? 진짜 모르겠어요. 남은 시간이 얼마 없어서 핸드폰 용량이 다 차가지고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. 어떻게 해도 안 될까요? 메트로놈을 해도 안 돼요. 죽어도 안 됩니다. 진짜 이 부분만 레슨 받고 싶어요. 일단 여기에서 마무리할게요.